실화를 바탕으로 각색된 이야기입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사랑이면 다 될 줄 알았다. 서울 망원동. 새벽 두 시. 창문 밖으로 지나가는 오토바이 소리에 깼다. 나는 이하은, 서른다섯 살 프리랜서 디자이너다. 지금은 혼자 살고 있고 혼자 일한다. 가끔 이렇게 잠이 안 올 땐 자꾸 과거로 돌아간다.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이 얘긴 오래전 이야기지만 아직도 내 안에서 끝나지 않았다. 스물여덟 살 봄비 내리던 날이었다. 회사 근처 편의점 앞에서 비를 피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하며 자기 우산을 내밀던 남자. 윤재. 그 사람은 나보다 두 살 많았고 중소기업 엔지니어였다. 키도 크지 않고 말도 많지 않은 사람이었지만 눈빛이 진심이었다. 우린 돈이 없었다. 퇴근 후엔 편의점 김밥을 나눠 먹고 휴일엔 한강 벤치에서 캔커피 마셨다. 그래도 행복했다. 서로를 믿었다. 우리 나중에 꼭 집 사자. 작아도 좋아. 그 말 한마디에 세상이 다 된 기분이었다. 양가 반대가 심했지만 우린 밀어붙였다. 사랑이면 되잖아요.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사십만 원. 낡은 반지하에서 시작한 신혼. 벽지는 곰팡이가 슬었지만 그때는 그마저도 예뻐 보였다. 결혼 일 년 차 나는 디자이너 일을 그만두고 임신을 준비했다. 근데 그가 퇴근할 때마다 얼굴이 어두웠다. 회사에서 사람 줄였대. 다음은 나래. 그날 우리는 처음으로 싸웠다. 괜찮아, 다른 데 가면 되잖아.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때부터 뭔가 틀어지기 시작했다. 겨울 난방도 제대로 안 되는 방 안에서 라면을 끓이다 전기가 나갔다. 윤재야, 히터도 안 켜지는데 어떡해? 그는 담요를 덮어주며 말했다. 조금만 버티자. 나 기술 배워서 돈 벌게. 그 말에 믿음을 걸었다. 하지만 버티는 게 생각보다 힘들었다. 그가 새벽마다 집을 나가기 시작했다. 자격증 학원 다녀. 하지만 옷에선 늘 쇠 냄새와 먼지 냄새가 났다. 하루는 그의 손을 봤는데 굳은 살이 가득했다. 그때 깨달았다. 이 사람 너무 버티고 있구나. 그 순간부터 난 그를 사랑하면서도 미워하기 시작했다. 돈이 없다는 건 숨이 막히는 일이었다. 그날 아침 김치찌개는 끓고 있었는데 우리 둘 다 밥 한 숟갈 뜨질 못했다. 윤재는 말없이 핸드폰만 봤다. 면접 연락 왔어? 내가 물었더니 아직. 그 한마디가 방 안을 꽉 채웠다. 가스비 고지서가 싱크대 위에 놓여 있었다. 이게 현실이구나. 며칠 뒤 윤재가 말했다.
회사보다 현장직이 더 낫대. 기술 배우면 나중에 돈 돼. 처음엔 말리고 싶었다. 그건 너무 힘든 일 아니야? 그는 웃었다. 괜찮아. 힘들어도 버는 게 있잖아. 그 웃음이 왜 그렇게 낯설었을까? 윤재가 새 일 시작한 첫날, 그의 옷에서 흙냄새와 쇠냄새가 섞여났다. 손톱 밑엔 시멘트 가루가 끼어 있었고 손바닥은 거칠었다. 그래도 이제 조금씩 나아질 거야. 그는 그렇게 말했지만 그날 밤 잠든 그의 코끝에서 쉰 기침 소리가 새어나왔다. 한 달이 지나도 통장은 비었다. 일이 끊겨서 이번 달엔 조금 덜 들어왔어. 조금? 나는 속으로 계산했다. 월세 사십, 공과금 이십, 식비 삼십. 덜 들어왔다는 말이 우리에겐 곧 못 낸다는 뜻이었다. 그날 내 속에서 무언가 부서졌다. 밤늦게 들어온 윤재에게 말했다. 당신 왜 그만뒀어? 회사라도 다녔으면 이 정도는 아니잖아. 그는 잠시 멈추더니 담배를 피웠다. 거기 있으면 나 망가졌어. 이건 내가 살기 위한 선택이었어. 근데 우린 너무 몰아붙이지 마. 그 말이 내 귀엔 나 혼자 살겠다는 말로 들렸다. 그날 이후 우린 대화를 줄였다. 냉장고 문 여는 소리, 전자레인지 돌아가는 소리, 그게 집안의 유일한 대화였다. 나는 낮엔 알바를 구하고 밤엔 포트폴리오를 다시 만들었다. 나도 일해야겠다. 그 결심은 서러움보다 생존에 가까웠다. 겨울 끝자락 전기요금 미납 통지가 왔다. 창문에 맺힌 성에가 녹지 않았다. 그날 밤 윤재가 말했다. 우리 잠깐 각자 생각해볼까? 나는 대답하지 못했다. 눈앞이 흐려졌다. 사랑이란 게 이렇게 조용히 무너질 수도 있구나. 같은 집에 있어도 우린 서로 다른 세상에 살았다. 연남동과 성산동 경계 골목. 비온 뒤 아스팔트에서 흙냄새가 올라왔다. 나는 편의점에 들러 따뜻한 캔커피를 하나 샀다. 손을 녹이며 집으로 돌아오는데 베란다 불이 켜졌다 꺼졌다. 윤재가 또 밤을 새운 거다. 문을 열자 먼지 냄새와 기계유 냄새가 확 들어왔다. 그는 유튜브로 용접 동영상을 보고 있었다. 잠은 좀 자. 내가 말하자 그는 눈을 비볐다. 조금만 이 자격증 따면 달라질 거야. 그 말 올해 들어 다섯 번째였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우리가 달라져야 할 건 돈만이 아니야라는 생각이 딱 걸렸다. 나는 다시 회사 일을 알아보기로 했다.
을지로의 작은 디자인 에이전시 면접장. 형광등이 지나치게 밝았다. 경력 공백이 길어요. 면접관이 조용히 말했다. 나는 웃으며 포포를 넘겼다. 다시 시작하면 더 오래 버틸 겁니다. 그 사이 윤재는 성수동 철골 공사 현장에 서 있었다고 했다. 점심시간에 전화가 왔다. 바람 섞인 소음 뒤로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손가락 살짝 데었어. 괜찮아. 근데 오늘은 늦을 듯. 그 순간 내 앞에 문 두 개가 겹쳐 보였다. 집으로 가는 문과 나 혼자 서는 문. 나는 결국 혼자 서는 쪽으로 발을 옮겼다. 퇴근 후 집에서 김치전 굽는 냄새가 퍼졌다. 기름이 치익하고 튀었다. 하은아, 나 다음 달부터는 돈 좀 더 들어올 거야. 기사님이 따로 부르면. 그 약속 우리 몇 번 했지? 내 말투가 생각보다 차가웠다. 그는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나도 압박 느껴. 근데 지금 포기하면 그동안 뭐가 되는데? 포기가 아니라 조정이야. 고정 수입 있는 일부터 찾자고. 침묵. 프라이팬이 마지막 소리를 내고 불이 꺼졌다. 우리는 식탁에 앉아 있었지만 서로 완전히 다른 보고서를 읽는 사람 같았다. 얼마 뒤 윤재가 어지럽다며 쓰러졌다. 응급실로 데려갔다. 수액 걸린 그의 팔에서 소독약 냄새가 올라왔다. 의사는 피곤 누적과 영양 불균형이라고 했다. 대기 의자에 앉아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는데 택배 알바 공고가 떴다. 밤샘 상하차. 시급이 높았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눈앞이 흐려졌다. 윤재가 잠에서 깨며 내 손을 잡았다. 미안해. 나는 고개를 저었다. 우리 방법을 바꾸자. 둘 다 버티기만 하다 죽겠어. 주말 엄마 집에 들렀다. 밥상엔 코다리 조림 냄새가 진하게 올라왔다. 엄마가 조심스레 물었다. 둘 괜찮지? 나는 대답 대신 고개를 숙였다. 저녁에 시어머니에게 전화가 왔다. 윤재가 성격이 고집이라 그렇지 믿어줘. 남자 자존심 건드리지 말고. 전화를 끊고 나니 벽지가 갑자기 낡아 보였다. 내 자존심은 내 삶은 누가 챙겨주지? 가슴 한켠이 꾸역꾸역 아려왔다. 장대비가 쏟아지던 밤. 현관문이 열리고 축축한 비냄새가 집 안으로 밀려왔다. 윤재가 젖은 작업복을 벗으며 말했다. 내일부터 다른 팀 들어간다. 위험수당부터. 나는 참았던 말을 했다.
당신이 위험해질수록 우리 관계도 같이 무너져. 그가 눈을 번쩍 떴다. 그럼 뭘 어쩌라는 건데? 너는 회사 붙었어? 돈 벌 수 있어? 붙을 거야. 설령 아니어도 난 다른 길 찾을 거야. 순간 공기가 날카로워졌다. 그는 목소리를 낮췄다. 너는 결국 혼자 살 준비가 되어 있나 보네. 그 말은 비보다 차갑게 등을 타고 흘렀다. 다음 달, 나는 을지로 작은 회사의 계약직으로 들어갔다. 급여는 크지 않았지만 매달 들어왔다. 달력에 월급 날짜를 동그라미 쳤다. 윤재의 달력엔 자격증 시험일이 빨갛게 표시돼 있었다. 저녁, 우리는 같은 집에서 각자 방에 불을 켰다. 내 방 창밖엔 버스 정류장의 안내음이 들리고 그의 방에선 용접 연습하는 소리가 이어졌다. 나는 문고리를 잡았다가 놓았다. 지금 열면 뭔가 아직 고칠 수 있을까? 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다. 그날 일기장에 이렇게 썼다. 우리는 사랑을 줄이지 않았고 현실을 늘이지도 못했다. 그래서 결국 선택의 시간이 왔다. 사랑보다 생존이 더 급했다. 법원 근처 카페, 새하얀 서류 봉투가 테이블 위에 놓였다. 커피는 식어 있었고 사람들은 각자 노트북을 두드리고 있었다. 윤재가 조용히 말했다. 하은아, 우리 진짜 이걸로 끝이야? 나는 눈을 들지 못했다. 당신도 알잖아. 이젠 서로 버티는 게 아니라 서로 깎아먹는 거. 그가 웃었다. 처음엔 세상 다 가진 기분이었는데. 나는 마시지 못한 커피를 쥐었다. 컵 밑이 미묘하게 흔들렸다. 이게 이별의 온도인가? 반지하 방 안. 박스 몇 개, 오래된 컵, 빨래집게, 결혼사진. 사진 속 우리 둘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이건 버릴까? 윤재가 물었다. 나는 대답하지 않고 사진을 접었다. 탁 하는 소리와 함께 액자 유리가 금이 갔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도 무언가 똑 하고 끊어졌다. 집안엔 먼지 냄새와 약간의 곰팡이 냄새가 섞여 있었다. 이 냄새가 우리의 마지막 기억이 되겠구나. 삼월의 바람이 매서웠다. 하은 이씨 서류 확인하세요. 직원이 말하자 펜을 들었다. 이름을 쓰는데 손이 떨렸다. 이하은. 오랜만에 내 이름을 혼자 썼다. 윤재는 한쪽에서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의 그림자가 내 그림자와 맞닿았다가 천천히 멀어졌다. 그 순간 정말 끝났다는 걸 실감했다. 이사 전날 밤 모든 짐을 뺀 방 안엔 울림이 컸다. 라면 냄비 하나, 종이컵 두 개. 그래도 고마웠어. 그가 말했다. 나는 눈을 피했다.
우리 정말 노력했어. 그게 전부야. 그래, 전부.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길게 들렸다. 문틈으로 들어온 바람이 차가웠다. 나는 불 꺼진 방 한가운데 서 있었다. 이제 진짜 아무도 없는 공간. 홍제동의 작은 옥탑방. 창문에서 하늘이 가까이 보였다. 처음엔 울컥했지만 이내 다짐했다. 다시 일하자. 다시 나부터 세우자. 냉장고도 세탁기도 없었지만 그래도 나는 내 물건을 내 손으로 정리했다. 라면 끓는 소리와 함께 라디오에서 노래가 흘러나왔다. 어떤 사랑은 끝이 아니라 다른 모양의 시작이야. 엄마가 밥을 해주며 조용히 말했다. 너도 이제 내 인생 살아야지. 남 눈치 보지 말고 너 하고 싶은 거 해. 그 말이 왜 그렇게 낯설게 들렸을까? 결혼 내내 우리라는 단어에 익숙해 있었던 나는 이제야 나라는 단어를 배웠다. 그날 밤 오랜만에 깊이 잠이 들었다. 불 꺼진 방에서 들리는 건 내 숨소리뿐이었다. 이혼한 지 한 달쯤 뒤였다. 퇴근길 성신여대 앞 비가 내리고 있었다. 윤재에게서 전화가 왔다. 하은아, 잘 지내? 응. 너도. 짧은 대화, 긴 침묵. 나 자격증 붙었어. 축하해. 그 말 한마디에 눈물이 왈칵 났다. 그 사람은 이제 자신을 구했고 나는 이제 나를 구하는 중이었다. 그 사람 없이도 살아야 했다. 이혼한 지 세 달째. 홍제동 옥탑방 창문을 열면 서울 불빛이 멀리 반짝였다. 겨울 끝자락 새벽 공기가 차가웠다. 잠이 오지 않아 라면을 끓이다 말고 멍하니 서 있었다. 주전자가 끓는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다. 이젠 누구에게 기대지도 탓하지도 말아야겠구나. 벽에 걸린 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작은 스타트업 디자인팀에서 일하게 됐다. 복도에는 커피 냄새와 프린터 토너 냄새가 섞여 있었다. 하은님 전 직장 어디셨죠? 한동안 쉬었어요. 사람들은 밝았고 나는 조심스러웠다. 퇴근 후 빈 사무실 불을 끄며 혼잣말했다. 괜찮아. 오늘 하루는 버텼다. 토요일 오후 강남 호텔 웨딩홀. 흰 드레스와 조명, 웃음소리. 한때 나도 저런 눈빛이었겠지. 축의금 봉투를 건네며 피식 웃었다. 하은아, 너도 다시 사랑할 거야. 친구의 말이 공기 중에서 오래 머물렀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선 이렇게 속삭였다. 지금은 사랑보다 나 자신이 먼저야. 밥은 먹었냐? 응, 먹었어. 회사 일은 어때? 괜찮아, 그냥 사라지는 중이야. 엄마는 잠시 침묵했다. 그래도 목소리가 좀 밝아졌네. 그 말에 이상하게 울컥했다. 울컥한 마음을 숨기려 창문을 열었는데 봄비가 살짝 내리고 있었다.
회사에서 클라이언트 미팅 때문에 성수동을 찾았다. 거리엔 카페 냄새, 새로 짓는 건물, 젊은 사람들의 웃음소리. 이상하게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여기 윤재가 일하던 곳 근처였지. 걷다 보니 성수하우스라는 간판이 눈에 들어왔다. 그 순간 가슴 깊은 곳이 저릿하게 쑤셨다. 아무 일도 아닌데 그냥 그랬다. 일 년쯤 지나니 월급날이 기다려졌다. 카드값을 제때 내고 냉장고에 과일을 채우고 가끔은 친구들과 홍대 카페에서 수다도 떨었다. 누군가 나에게 이젠 괜찮아 보여요 라고 말했다. 그 말이 마치 오래 묶인 머리를 풀어주는 손 같았다. 그래, 나 조금은 괜찮아진 거야. 퇴근길 지하철 안 에스엔에스에서 알림이 떴다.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 게시물. 사진 속엔 윤재가 있었다. 성수동 신축 빌라 앞 양복 차림으로. 드디어 우리 집 생겼다. 그 문장 밑에 웃는 얼굴 이모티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핸드폰을 덮으며 중얼거렸다. 그래, 결국 해냈네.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울었다. 미움도 그리움도 아닌 이상한 눈물이었다. 그가 성수동에서 날 마주쳤다. 이천이십삼 년 봄. 나는 이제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일하며 가끔 외주 회의 때문에 성수동을 찾곤 했다. 그날도 평소처럼 노트북을 들고 골목을 걷고 있었다. 카페마다 스피커에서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오고 커피 볶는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웠다. 그런데 반대편에서 누군가 내 이름을 불렀다. 하은 씨? 고개를 들었을 때 그 사람 윤재였다. 우린 몇 초 동안 아무 말도 못했다. 그의 얼굴은 예전보다 조금 말랐지만 눈빛은 또렷했다. 그리고 손엔 작은 종이백 하나. 오랜만이네. 그러게. 거리엔 트럭 지나가는 소리, 사람들 웃음소리, 그 틈에 두 사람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섞였다. 여기서 일해? 응, 근처 공장 하나 인수했어. 그 한마디에 내 시간은 잠시 멈췄다. 우린 근처 카페로 들어갔다. 창가 자리에 앉았는데 유리창 너머로 봄 햇살이 비쳤다. 그는 여전히 커피를 블랙으로 마셨다. 그때 연락할까 말까 많이 고민했어. 괜찮아. 각자 살아야 했잖아. 그가 고개를 끄덕였다. 근데 하은아, 나 이제야 조금 알겠어. 그때 우리 서로 너무 지쳤던 거야. 나는 미소 지으려 했지만 입술이 떨렸다. 응. 우리 둘 다 살아내느라 정신없었지. 카페를 나서며 그는 말했다.
잠깐 근처야. 보여줄 게 있어. 그가 안내한 곳은 새로 지은 사 층짜리 건물이었다. 여기 내가 산 거야. 아직 대출 많지만. 철제 대문이 닫히는 소리, 안에서 나는 철 냄새, 새 시멘트 냄새. 그 모든 게 현실이었지만 묘하게 멀게 느껴졌다. 그는 웃으며 말했다. 너랑 했던 약속, 나 혼자라도 지켰어. 그 말이 마음을 찔렀다. 우리의 꿈이었는데 이젠 그의 현실이 됐구나. 해가 지고 가로등이 켜졌다. 나는 버스 정류장 앞에서 멈췄다. 그가 다가와 조심스럽게 물었다. 하은아, 혹시 후회해? 나는 숨을 내쉬었다. 아니. 다만 우리가 좀 더 어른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 그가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그래. 짧은 대화, 긴 여운. 버스가 다가오자 그는 말했다. 고마워. 그때 나 버텨보겠다고 한 말 덕분이었어. 나도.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 그리고 버스 문이 닫혔다. 성수대교 아래를 걸었다. 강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휴대폰 화면을 켜니 윤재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다. 행복해져라. 진심으로. 그 문장을 보고 웃음이 났다. 이상하게 마음이 편했다. 미련이 아니라 정리된 감정이란 걸 그제야 알았다. 홍제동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 창밖으로 불빛들이 스쳤다. 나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중얼거렸다. 우린 결국 다른 길을 걸었지만 그 길 위에서 서로를 완성시켜줬다. 버스 안 라디오에서 조용한 노래가 흘러나왔다. 사랑은 끝나도 사람은 남는다. 눈을 감으니 마음속이 고요했다. 이제야 진짜 끝이구나. 이젠 알겠다. 우리가 잃은 건 사랑이 아니라 믿음이었다. 햇살이 커튼 사이로 들어왔다. 책상 위엔 미완성 디자인 시안이 켜져 있었고 커피 냄새가 방 안을 채웠다. 이혼한 지 딱 일 년. 나는 여전히 홍제동 옥탑방에서 살고 있었다. 이젠 혼자 먹는 밥이 어색하지 않았다. 혼자라는 게 외로움이 아니라 여유일 수도 있구나. 그 생각이 들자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다. 회사 후배의 초대로 성수동 카페 전시에 갔다. 철제 계단을 오르는 발소리, 향긋한 원두 냄새, 그곳의 공기는 예전과 달리 가벼웠다. 전시 작품 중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견디다 피어난 것들. 금속 파이프를 용접해 만든 조형물이었는데 태그에 이름이 적혀 있었다. 윤재, 메탈 크래프트 스튜디오. 순간 심장이 살짝 떨렸다. 하지만 이번엔 울지 않았다. 그냥 웃었다. 전시 다음 날 낯선 번호로 문자가 왔다. 하은아, 혹시 어제 전시 왔었지? 응. 잘 봤어. 고마워. 그 작품은 내가 준 말에서 시작된 거야.
버티기만 하지 말고 살아야 한다. 기억나? 나는 잠시 핸드폰을 바라보다가 응, 이제 나도 그렇게 살고 있어. 짧게 답을 보냈다. 그게 우리의 마지막 대화였다. 주말 저녁 엄마 집 거실엔 된장찌개 냄새가 퍼졌다. 하은아, 너 얼굴 좋아졌다. 응, 이제 좀 살만해. 엄마는 웃으며 말했다. 이제 내 인생, 내 마음대로 해라. 누가 뭐래도 넌 충분히 잘 살고 있어. 그 말에 이상하게 눈물이 났다. 엄마 앞이라 울고 싶지 않았는데 눈물이 멈추질 않았다. 사랑을 잃고도 나를 다시 찾았다는 건 기적이었구나. 출근길 버스에서 창밖을 보며 커피를 마셨다. 사람들로 북적이지만 나는 그 속에서도 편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와 라디오를 틀면 어느새 내 방이 살아있는 공간처럼 느껴졌다. 냉장고엔 음식이 있고 벽엔 내가 찍은 사진이 걸려있고 책상 위엔 내 이름으로 된 명함이 있었다. 이젠 나의 삶이 내 자리에 있다. 가을이 시작될 무렵 우편함에 작은 봉투가 하나 들어있었다. 보낸 사람 윤재. 짧은 손편지였다. 하은아, 덕분에 나도 사람이 됐어. 이제야 그때 내가 했던 말들이 다 이해돼. 미안했고 고마웠어. 편지를 다 읽고 나서 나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맑았다. 이젠 정말 아무런 감정도 남지 않았다. 그게 슬프지 않고 오히려 평화로웠다. 밤 옥탑방 창문을 열었다. 바람이 부드럽게 불어왔다. 멀리 성수동 쪽 불빛이 반짝였다. 그 불빛 속 어딘가에 윤재의 집이 있을지도 몰랐다. 하지만 이제 상관없었다. 그 사람은 자기 길에서 잘 살아가고 나도 내 길 위에서 다시 웃고 있다. 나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사랑은 끝나도 삶은 계속된다. 그리고 나도 드디어 내 삶을 사랑하게 됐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